오늘 소중한 분께 이 글을 바칩니다. 사람. 가장 만나기 쉬운 것도 사람이고 가장 얻기 쉬운 것도 사람이라네요. 하지만 가장 잃기 쉬운 것도 사람이랍니다. 물건을 잃어버리면 대체가 되지만 사람은 아무리 애를 써도 똑같은 사람으로 대체할 수가 없답니다. 그래서 사람이 가장 중요한 것이라죠. 그리고 한 번 잃은 사람은 다시 찾기 어려운 것이랍니다. 사람을 사람으로, 사람답게 대하는 진실한 인간관계. 그것이 가장 아름다운 일이며 진정 소중한 것을 지킬 줄 아는 비결인 것이랍니다. 사람을 얻는 일, 그 일이 가장 중요하답니다. 인생에서 사람을 잃는 일이 최악의 실수가 아닐런지 생각을 해본답니다. 항상 가까이 있는 소중한 사람들을 잃지 않도록 서로 소통하며 자주 안부 인사 나누어야 한답니다. 오늘도 알찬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따뜻한 물 꼭 챙겨 드시고요.